12시네요. 여러분 우측 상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바일분들도 코멘트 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요 마이볼 저 환호하라 환호하라 관중들이여, 환호하라 관중들이여. 환호하라 관중들이여. 자, 타타테미미 타임 한번 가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우천에 추천 버튼 r 10 m i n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 e r 10 m i n u t e 겠습니다 e r 10 minutes later, 10 minutes l 는 t e r 10 m i 뭐야? 뭐야? s 야 a t e r 10 m i n u t r 나이스. 아 o w a b a 이 스피드 안에서 못 잡았다 진짜. 말도 안되는스비를 보여줬다죠. 네. 잠시 후에 시도하래요? 네. 아, 네. 잠시 후에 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어쩐지 이게 태민들해도 추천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한번씩 눌러 주고요. 아, 어, 고맙습니다. 지금 약간 에러 날수 있습니다. 나중에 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고마워 대또 수비요. w 아, 진짜 점 진짜. 뒤로 달려가면서 받으면 안 된다는 거를 알았어요. 딱 멈춰야 돼. 빨리 가서. 네, I mean, this is a big guy out there. and He relies on throwing a good, hard fastball. So he's got to have everything in perfect alignment to get those few extra miles per hour. That's part of h a t m a e him e f e t i e 그렇게 한백개 던지면 진짜 팔 빠지겠다. 납니다. 4번 타자 <목소리가> 오할 <목소리가> 나댄 또. <데이토. 목소리가> 아, 아, 뭐야? 오 어, 뭐야 이거 체인지업? 야툭 떨어지네. 스트라이기 줄었네. 어, 아 볼이었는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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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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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오월 타자. 이것이 바로 오월 타자. 엄청난 <laughs> 절치죠. <laughs> <laughs> 돌아죠. 어, 돌아라고? 아, 돌아 진짜 무서워 죽겠어 이제. 아, 도로 나. 어, 바뀌었어. 푸이 어, 푸이그 오분 나온다. 푸이그를 믿자. 도로, 돌아하지 말고 도로 지금 나 굉장히 겁이 나는 상태예요. 아, 깜짝이야 이건 이거는 돌아 하는 얘기인데 이건. 왜 n d 왜 p i 안 c 야, e r Oh, yeah. Yeah, I'm not. Do you want to do this? Because I'm going to go to the other s i 나이스 아 여유로웠다. 완전 여유로웠어. 근데 푸어 점프가 뭐지? 이게 뭐야? 푸어 점프가 왜 점프로 읽여 놓는 거지? 슬라이딩을 잘못했나? 잘했죠. 저렇게 된 경우에 타자에 대한 볼은 그 아예 무용가 됐나 보죠. 뭐스트라이크든 볼이든 점프가 너무 느리다니. 점프를 내가 점프 할 일도 있어요. 슬라이딩 할때 말하는 건가? 아다 카운트되는군요. 네. 아 타이밍이 늦으면 슬라이딩이 됐구나. 네. 슬라이딩은 근데 이거 우측 패드, 우측 패드로 하는 걸, 아 우측 아날로그 스틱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더라고. 하고 싶어도 채팅방 관중석도 오늘 드려요. 아 저희가 그게 아마 아까 버퍼링이 한번 크게 있었어. 아, 아 버퍼링이 한번 크게 있었어서 그랬을 거예요. 어. 포한 유리배, 유리배, 유리배 알아? 유리배 저번에 한번 사건 있었던 애한테 류현진이랑 같이 우리 서로 친해요, 막 이런 거 했던 거. 유리배 형님, 파이팅. 나이스잘 고른다 역시. 발록이 있으셔. 등치도 크시고. 네 장난친 거죠. 어, 이게 주루 플레이 진짜 긴장감. 대박이다. 자, 우측 안에 추천 버튼 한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 소라 버튼 눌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해요. 제발. 오케이. 아. 홈방 중개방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추천. 아재, 아재! 아재, 아재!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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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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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뛰 아재! 아재! 아 뛰어 뛰어 재아아 뛰어 뛰 나이스, 아, 이거 에론 누르고 있는 데안 돌아라. 오, 다행이다. 아, 해냈다. 나이스, 리베. 감독이 싸인하는구나, 뛰라고 막칼 돌리고 있어. 야, 대박이었다. 와, 2대0. 그렇지. 됐다. 야, 이번 판 드디어 이기나요? 수비다. 달꾼인예요

야. 스틱을 위쪽는 오른쪽으로 해야 전진하고 오른 쪽이나 아래는 뒤로 돌아요. 오케이 위 위. 갈빈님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하, 화면이 바뀌어가지고 포이 포이님 것습니다와 말루 난리났다. 오 나이스 말루를 막았어. 대박. 그리고 나5알사푼오리 이게 말이 돼? 체리킨님 것입니다. 현실성 있게 타이를 매기자 이번엔 좀 죽어주자. And a change up that time by Francis for the first strike. Trying to jump on that first pitch change up, that's a good pitch there to start this AB. Nice. Hit hard down the right field line. But a foul ball. Nice. Swung right over the top of that one as this is a little dribbler out in front of the mound and taking in out there for the first ah yeah, no so you I mean, don't have to come yeah i don't know what he's doing going down the top I pi so i'm going to strike it to the point of your son in the next guy but right there it's an invitation to the 60 ddl i hope he knows a good strike because he's going to need one if he keeps that on he'll brush it into the sky francis will stride in again he struck out swinging his first time here's the two and two home Swinging a ball headed towards the hole. And the pitcher's got himself a base hit. Ah, and they're able to keep the inning alive as you check out the numbers on his performance so far. That's just the third hit he's allowed to this point. He's been pretty much ah. in control the whole way. Zach Cozart. He's standing the serve and it's off as this top of the batting hasn't found a whole lot of success so far.

그러니까 잘한다는 거야, 아니면 에러를 많이 한다는 거야. 지금 던지는 걸로 이어지는 아닙니다. 잭이라는... 잭... 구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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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어! 해냈어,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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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됐어. 어, <laughs> 진짜 잘했죠? 완전 해냈어. 야 야구 재밌구만. 어, 나다. 네. 네. 말 함부로 하지 마시고. 좋게 갑니다. 아우, 느려 죽겠네 진짜. 아니, 왜저 어, 보고도 못 치겠네. <laughs> 느려가지고. 오히려 빠른거리 조치 느리니까 보고도 못 치겠어요. 오우. 아 진짜 환장 하겠네 진짜. 아, 변화고부터 진짜 싫다. 아, 직구 난 직구만 잘 치는데. 난리 났네 우리 거. 난리 났어. 야, 딩길 딩딩딩 다졌스 당신을 향한 나의 마음은 다졌스다졌스 뿐이야. 야, 이거 좋아. 아주 좋은데? 아. 아 직구는 누구나 다잘 친다고? 아 그래요? 아나 직구 던져서 직... 변하고 너무 싫어. 어구질을잘 파악할게요. 아이 게임이 진짜 쩌는 게 직구랑 커브랑 그다음에 뭐 체인지업이랑 이런 게 처음에 날라올 때좀 헷갈려요. 그래서 정말 실수 많이 해요. Jack Kozard will be tasked now with leading things off a n whatever they've done for the first eight innings hasn't been a whole lot so far. My boy. o Okay, nice. And not the start they were hoping for as the leadoff has lost base to start the night. The Hongo is going to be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of a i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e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of a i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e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of a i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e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of a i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a i t t l e bit of a l i e i t of a little bit of 감독님에 칭찬받는 것 같고 MVP는 잭 투수가 받았네요 네. 잭 프랭키 다음 경기가 아마 류현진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커슈한테 너무 미안하다 아, 다 이길 수 있었는데 자. 어, 떨어지고 있어 이럴 때 대비해서 놀랐죠 이런 거안 봐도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필드 하나 했어 다 올려놨습니다 아저 떨어지는 거 너무 신경 쓰여 어어 어, 류현진 경기 내가 못 나갔어 왜지 아니 왜 류현진 경기는 내가 못 나가고 왜나 자꾸 날안 내보내냐 내스탯드 올릴게요 좋았어 시작해 볼까. 시시네티 홍구장인가요? <laughs> 좀 소박해 보이네 우리 LA 다저스에 비하면 어, 아니구나 <laughs> 완전 그렇겠네 근데 아, 다저스 홈이군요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홈런 쳐보고 싶다 어떻게, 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어, 나 1번 타자 And let's also get a brief look at our two starting bettors, as you see to Joey Votto will stride in now. His solo home run accounted for their only score in the ball game a night ago. And this is swung on and bounced on the ground to third. And that is through into left field to base hit. 뭐이 정도면 잘했죠? 수비. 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e i s t h e m a 나이스 아웃 됐고. 나다. 엘비스 더맨날 말하는 겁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구 투수다. 기다 오른손. 이렇다면 홈런 확률이 극적으로 올라가는데. 아야. 이런 건 이거 이런 걸내면안 이런 되지. 오이아 이거 진짜 아 이거 큰일났네 이거 아나 이거 다 이런 몸쪽 골을다 건드렸지 난리났네 지금 오이차! 오호오 어허 좋아 네 아, 어쩔 수가 없어 지금 나 스트라이크 존로 들어왔어요 삼.사.번.이 이것도 스트라이크 존이었어 아, 맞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다 들어오잖아 오우하아 그냥하면 보내지 아, 이거 잠자자야 그냥하면 보내지 어오우우야 이상한 상 좋았어 다 걷어내 다 걷어 좋은 볼 들어올 때까지 좋은 볼 들어올 때까지 가운데...바깥쪽으로 안들어보네 아, 왔는데. 아, 이랬을아 야, 이거다 이제 안쪽으로 날리야. 이제 지금 바깥쪽으로 보네. 오짜 아, 이거. 근 <laughs> <laughs> 이거. 야, 왜이 난리 난데? 왜다 안쪽에서 날리야, 이거. 우후! 네, 촙안인 파울드 스친다 어. 오, 뭐야? 뭐 트로피 나왔어? 오? 야 좋아 가, 갈 때까지 가보자 우리 한번 해보자 이거야 어? 갈 때까지 가보자 11개 나한테 11개 던졌어 지금 우야 <laughs> <laughs> 야. 좋아 <laughs> 야이사 지금 난자 당했어 난자 당했어 맞다아 이번에 맞는데 진짜 야 이거 진짜 난리나 하냐 지금 큰일 났어 아 비겁해 아, 아 비겁해 치사해 일루수를 끼다니 우리의 싸움에 일루수를 끼다니 붓배트 나왔어 질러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싸움에 일루수를 끼다니 치사하구만 네. 아 아깝다 그래도 재밌었는데 체력 줄었어요 투드 체력 줄었어아 다행이네요 네, 이득이군요오동통로 네. 네. <laughs> 그린 것 같네요. 마이볼. 네. 네. 포지션 좋았고. 아, 좋다. 네. 수비 오늘 잘됐네요도 타자도 잘, 타자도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나같으면 글러브 던졌다 이것도 쳐보라고 <laughs> 미안해요 원정경기에서 이랬으면 왠지 원정팬들이 나한테 펜 던졌을 것 같아 토이크레인인것 같습니다 마이볼 네. 오늘 아, 수비 좀 되는데? 수비가 거의 점점 날로 완벽해져 가고 있어요. 나한테 오는 분은 다 처리해. 이 주자 2로 갔고, 뭐, 팀이 이기면 됩니다. 팀이 2대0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소울 미직님 왔습니다. 난 수비만 잘하면서, 오, 주자 1로 갔고, 홈런. 야, 큰일 났어. 2대2 됐어. 쟤네 홈런 쳤어요. 그렇지 나이스. 주자 일류루에어 그렇지. 주자 말루에. 허어... 주자 말루에. 나. 나나나나나나 나. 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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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너무 부담되는데. 어. 라인라이크사습니다 어야 이거 스트라이크 big 아, 어, 떨린다 헤드도 진동이 울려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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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그래서 장난 아니야 그때 <목소리> 아, m v p 탈수 있었던 저래 기운는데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이럴 때 진짜 실망감 엄청 크구나. 아, 오늘 타자 엄청 안 되네. 어, 주자 일 삼. 어, 나이스 역전 이대 삼. 수비다. 또비는것 같아요, 그게. And a chance at redemption too, because he hasn't done much through his first three plate appearances, but he could make up for all t e i h t here. No, I'm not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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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i i not I'm n o o s e t s e r e i t s e i o n o not t s e i i t s u e now a ball line toward the alley takes a t n <laughs> <laughs> <at him> <laughs> <out> for the f i r o u o t t r y g o s c o n d base d l s h e c k o u o h m s i g o u o h i s i nice l o o 주자에 또 1루 네. 와 도를 99, 96, 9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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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7 9 a 97, 97, h 7 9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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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태야 되는데, 아, 이거는... 아, 나 볼려질 것 같아서 참았어. 아. 아, 망했다. 아, 진짜 망했다. 아, 이번에 진짜 타자 완전 나 쩌는 타잔데, 지금 그걸 이용을 못하네. 이거 못 잡으면 난리 난다. 이거 못 잡으면 난리 나요. 어, 관중들이 잘 욕하기 시작했어. 이거 못 잡으면 큰일 난다. 진짜! 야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다. 와. 거기서 그렇게 움직이냐? 우와. 아. 망했다. 망했어. 아... n d the r 그안 좋은 날도 있어야죠. 너무 잘했어지금까지 와, 창피하다. 오타서무한타에 수비 실체 유현진 경제 나오게 해줘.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시작하자 나어디 있어? 나 4번 타자네 대박 나이스도 나도 님고니습니다없 노란색이라서 이쁘다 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는 이거야! 이 맛에 타자하지이 맛에 타자해! 캠프 고마워! 맥 캠프 너도 잘해! <laughs> 고마워 선배님! 나중에 청국장그들어봅시다 LAD 골목에서 야 잘했어요? 타이이 좋았죠? 중진인것 같습니다 직구 진짜 잘쳐직구 <laughs> <직군> 자신 있다니까 <laughs> 아니 저 빌어먹을 놈들이 변화구만 안 던지면 직구 자신 있는데 <laughs> 변화구가 들어오면은 <laughs> 아 맥을 못 쳐가지고 변화구 때문에 정신을 못차리겠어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직구를 노리고 있었어요 사실은 딱노리고오 뭐야 쟤네도 홈런 쳤어 아 진짜 아 나의 MVP가 지금 사라지고 있어 <웃음> 어. <웃음>